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백 페이지입니다. 백 페이지가 이제 휴폐업부터 나와 있어요. 자, 대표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휴폐업의 신, 휴폐업 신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고요. 일 번. 휴업신고나 폐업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해서도 할 수 있다 그랬는데, 이 휴폐업 신고할 때는 전자문서로 못해요. 그게 이제 휴업신고나 폐업신고할 때는 등록증을 첨부해서 해야 돼요. 플러스 등록증. 그래서 등록증 갖다 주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휴폐업신고, 이때도 등록증 첨부해야 돼요. 갖다, 이건 관청이 갖다 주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휴폐업 신고할 때는, 요거 할 때는 휴업 신고 또는 폐업 신고할 때는 어, 등록증을 첨부해야 되기 때문에 방문해서 직접 하는 것만 인정이 되고 전자문서로 못합니다. 이렇게 등록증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제 휴업신고했던 사람이 다시 영업을 재개할 때는 재개신고라든지 다시 신고한 휴업기간을 연장하거나 할 때는 변경신고는 가만히 보면 휴업신고했던 사람이 하는 게 되나서 이때는 등록증을 첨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개나 변경신고할 때는 방문신고도 되지만 인터넷을 통한 전자문서로도 할 수 있다 이거죠. 휴폐업 신고할 때는 등록증을 첨부하잖아요. 그래서 전자문서, 인터넷 신고는 못하고 방문신고만 돼요. 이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휴업신고할 때는 개설 등록증 사본을 첨부해야 된다. 이 등록증은 원본이에요, 원본. 원본을 보관시켜 놓는 겁니다, 관청에. 삼 번 휴업기간은 삼 개월을 초과할 수 없다가 아니고, 휴업신고와 관련해서는 삼 개월을 초과해서 휴업할 때 관청에 미리 휴업신고 하셔야 돼요. 삼 개월 초과예요, 초과. 초과해서 휴업할 때 초과. 그리고 이제 원칙적으로 휴업은 육 개월을 초과해서 휴업할 수 없어요. 이게 원칙이죠. 삼 개월을 초과해서 휴업할 때 등록증 첨부해서 신고하시라. 그러니까 삼 번은 육 개월을 초과할 수 없다고 하셔야 되고, 요, 요 밑에 거요. 그 다음에 사 번 재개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등록증을 칠 일 내 재교부해야 된다. 재개신고 받은 등록관청은 등록관청이 지금 등록증을 갖고 있었겠죠, 이렇게. 뭐 재개신고 들어오면 이 등록증을, 보관 중인 등록증을 등록관청에서 재개신고 들어오면 즉시 반환하죠. 걸고 영업하게끔요. 즉시 반환입니다. 칠 일 내 재교부가 아니고요.
오 번 휴업기간의 변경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한 방법으로 할 수 있다. 변경신고도 등록증 붙이는 게 아니어서 둘 다 방문신고도 되지만 전자문서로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십삼 번입니다. 틀린 것은 부득이한 사유 없이 육 개월을 초과해서 무단으로 휴업했을 때는 등록 취소 당할 수 있죠. 그러니까 원래 휴업은 육 개월 넘을 수 없으나 예외적으로 육 개월 초과해서 휴업할 수 있는 경우가 있죠. 그 예외적인 경우는 뭐냐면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야 됩니다. 부득이한 사유다 그러면 몸이 아프다든지 군대 갔다 와야 된다든지 대학 간다든지 출산 뭐 이런 경우, 이때는 부득이한 사유가 인정돼서 육 개월 넘게도 쉴 수 있죠. 그러한 부득이한 사유가 없이는 육 개월 넘게 휴업할 수 없고, 부득이한 사유 없이 육 개월 넘게 휴업했을 때는 등록이 취소될 수 있는 사유, 임등치 사유가 됩니다. 이 번 휴업 중인 개공이 중개업을 재개하고자 했을 때는 등록증을 첨부해서 미리 재개 신고해야 되겠다. 어, 재개하고자 했을 때는 등록증 첨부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X, 이 번에 X고. 삼 번 폐업신고를 하지 않고 폐업을 한 개공은 폐업신고 안 한 죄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각종 폐업신고 안 했다, 휴업신고 안 했다, 재개신고 안 했다 그랬을 때는 백과고요. 부득이한 사유 없이 무단으로 육 개월을 초과해서 휴업하면요, 임등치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폐업신고 안 한 죄는 삼 번은 예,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사 번 등록한 이후에 삼 개월을 초과하도록 업무 개시 않고 있다. 그러면 휴업신고 안 한 거예요. 등록한 이후에 업무 개시 않고, 안, 않고 있는 것도 어, 휴업입니다. 신고했어야죠. 휴업신고 안 한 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맞아요. 등록한 이후에 부득이한 사유도 없이 육 개월을 초과하도록 업무 개시 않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육 개월 초과해서 무단으로 휴업하고 있다. 그렇게 되니까 그때는 임등치, 등록 취소 당할 수 있다죠. 오 번도 맞죠? 사 번, 오 번 같은 지문을 잘 봐두셔야 됩니다. 최근에 그런 문제들이 잘 나와요. 자, 사십사 번 가시겠습니다. 중개사 법령상 개업 공인중개사의 휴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동그라미, 틀린 건 X 표시하십시오. 이런 거예요. 휴업기간 중에 있는 개공은 다른 개업 공인중개사의 소속 공인중개사가 될 수 있다. 휴업기간 중에 개공은 휴업기간 중에도 개공은 개공이죠. 그러니까 딴 중개업소의 소공이나 보조원이 되면 이중소속 금지에 걸리죠. 예, X입니다. 될 수 있다가 틀렸습니다. 니은번 분사무소의 휴업신고는 주된 사무소 소재지 등록관청에 해야 되겠다 그랬습니다.
분사무소에 대한 휴폐업 신고는 주된 사무소 소재지 관할 등록관청에 가서 어, 설치 신고 확인서, 분사무소 설치 신고 확인서를 첨부해서 해야 되겠다. 분사무소에 대한 휴업 신고니까요. 디귿번, 휴업기간을 변경하고자 했을 때는 미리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되겠다. 미리 신고해야 되겠죠. 리을번, 취약을 이유로 하는 휴업은 육 개월을 초과할 수가 있다. 취약은 부득이한 사유로 인정되죠. 그러니까 육 개월을 초과해서 휴업할 수 있는 사유가 되겠고요. 마지막, 휴업한 개업공인중개사가 휴업기간 만료 후 중개업에 재개신고하지 않으면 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재개신고 안 한 것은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벌금 아니고요. 그래서 처음하고 끝이 틀렸습니다. X, X. 처음하고 끝이요. 정답이 사 번이고요. 오른쪽에 사십육 번 가시겠습니다. 중개사 법령상 개업 공인중개사의 휴폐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일 번. 개업 공인중개사는 삼 개월을 초과하는 휴업을 한 때는 등록관청에 지체 없이 신고해야 되겠다. 어, 삼 개월을 초과하는 휴업을 하고자 하는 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한 때가 아니고 하고자 하는 때는 등록관청에 지체 없이가 아니고 미리 등록증 첨부해서 휴업신고해야 되겠다. 지체 없이가 틀렸죠 또? 이 번. 개설 등록한 이후에 휴업신고를 하지 않고 삼 개월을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아니한 경우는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된다. 등록한 이후에 휴업신고하지 않고 삼 개월을 초과하여 업무 개시 않고 있다. 그러면 삼 개월을 초과해서 신고 안 하고 휴업한 꼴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업무정지 아니죠. 삼 번. 중개사무소 재개신고를 받은 관청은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즉시 반환해야 되겠다. 재개신고 받으면 등록증 즉시 돌려준다고 그랬죠 아까. 맞습니다. 사 번. 휴폐업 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한 신고가 가능하다. 휴폐업 신고는 등록증을 첨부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전자문서는 못하는 거죠. 오 번. 질병이나 징집 등의 부득이한 사유가 없는 한 휴업기간은 부득이한 사유가 없으면 육 개월을 못 넘죠. 일 년이 아니고 육 개월을 초과할 수 없다. 사십칠 번 가시겠습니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음, 기역번요. 중개사무소에 휴업신고를 한 후에 다시 업무를 재개하고자 했을 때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다시 해야 된다. 재개하고자 했을 때는 다시 등록하는 게 아니고 재개신고만 하면 돼요. X. 자, 니은번. 법령이 정한 사유를 제외하고는 휴업은 육 개월을 초과할 수 없다. 법령이 정한 사유, 뭐 징집했다는 입영, 뭐 이런 거 있죠. 그게 해당되지 않는 한 육 개월을 못 넘죠. 삼 개월이 아니고. 디귿번. 분사무소는 휴업 신고 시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 확인서를 첨부해서 주된 사무소 수재기관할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되겠다. 맞죠? 리을번. 개업 공인중개사는 삼 개월을 초과하는 휴업을 한 때는 지체 없이 휴업 신고해야 되겠다. 그랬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 삼 개월을 초과하는 휴업을 하고자 하는 때는 이렇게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체 없이 휴업 신고해야 된다가 아니고 미리 휴업 신고해야 되죠. 예. 미음번. 휴업기간의 변경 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해서 할 수가 없다. 그렇습니다. 어, 변경 신고나 재개 신고는 전자문서로 되죠. 예, 그래서 이것은 어, 또 X가 되겠습니다. 다 틀렸는데 삼 번만 맞죠? 아, 디귿번만 맞죠? 그래서 정답은 요거고, 뒤로 가셔서 이제 어디 가시냐면 백팔 페이지 가보시죠. 백팔 페이지 보면 대표 유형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어, 개업 공인중개사의 업무 처리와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대표 문제 일 번. 개업 공인중개사는 업무상 알게 된 의뢰인의 비밀을 준수해야 된다. 이 비밀을 지켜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개공만 나와 있지만 원래는 비밀 지키는 의무는 개공, 소공, 보조원, 임원, 사원 모두의 의무입니다. 그 다음에 그 직을 떠난 후에도 비밀 지켜야 됩니다. 중개업을 관둔 뒤에도 맞고요. 이 번. 개업 공인중개사가 비밀 준수를 위반했을 때는 그 의뢰인의 반대 의사가 있어도 처벌할 수 있다. 그 의뢰인인 피해자가 처벌하지 말아달라고 하면 처벌을 못합니다. 그걸 반의사불벌죄라고 그래요. 요게 이 번이 틀렸습니다. 삼 번. 개업 공인중개사가 비밀 준수를 위반했을 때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의 대상이 된다 그랬습니다. 어, 비밀 준수의무를 위반하면 비밀 누설죄가 되는데 비밀 준수의무를 위반했다 그렇게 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의 벌금으로 처벌하게 되는데 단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는 벌하지 않는 범죄가 되겠습니다. 반의사 불벌죄가 유일하죠. 요게. 사 번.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에는 거래금액 등 거래 내용을 허위로 기재해서는 안 되고 위반하게 되면 등록 취소 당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가짜로 적으면 안 된다 그랬죠. 예, 그래서 허위 기재하면 임등치, 그러니까 거짓 기재나 이중계약서 같은 거 작성하면 개공이 거짓 기재하면요, 또는 이중계약서를 쓰면요, 개공이 그랬을 때는 임등치 사유가 되고요. 등록 취소 당할 수 있는 사유가 되고, 소공이 거짓 기재하면요, 자격 정지 사유가 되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돼. 그러니까 사 번은 맞고요. 오 번. 개업 공인중개사와 의뢰인과의 법률관계는 민법상 위임관계와 같으므로 개업 공인중개사는 위임이라는 건 이제 일처리 맡긴 거죠. 개업 공인중개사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중개 업무를 처리해 줘야 될 의무가 있다. 선관주의 의무가 있는 것이죠. 예. 보통 남의 일을 해주는 사람은 이런 게 다 있죠. 틀린 건 이 번이겠습니다. 자, 백십 페이지 가십니다. 거기서 뭐가 나오냐면, 음, 일, 대표 문제 또 나옵니다. 일반 중개계약과 관련된 설명이다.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일 번. 일반 중개계약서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해서 이를 권장할 수 있다 그랬어요. 어, 거기서 보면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해서 권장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일반 중개계약서에 표준 서식을 정해서 권장할 수 있는 사람은 등록관청입니까? 국장입니까? 국장이에요. 등록관청 그러시면 안 되고 일 번이 맞네. 이 번. 의뢰인은 의뢰 내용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일반 중개계약서의 작성을 요청해야 된다. 의뢰인이 일반 중개계약서를 쓰자고 요청할 수가 있다죠. 삼 번. 일반 중개계약서의 작성 요청이 있을 때 개업공인중개사는 이를 작성해야 되고, 이게 틀렸어요. 의뢰인이 일반 중개계약서를 쓰자고 했을 때도 개공이 마음에 있어야 써주는 거예요. 써줄 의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뒤에 업무정지도 다 틀린 얘기입니다. 작성할 의무 없습니다. 사 번. 일반 중개계약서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이를 삼 년간 보존해야 되며 요것을 위반하게 되면 업무정지 처분 대상이 된다 그랬는데, 일반 중개계약서의 보존기간은 얼마예요? 얼마? 일반 중개계약서의 보존기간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겼다고 했을 때 업무정지 대상이다, 이것도 다 틀린 거예요. 전속중개계약서의 보존기간이 삼 년인 거고요. 일반 중개계약서는 보존기간에 대한 관련 규정이 없습니다. 아예. 오 번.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한 의뢰인은 다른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의뢰를 해서는 안 된다. 아니요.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했을 때는 다른 부동산 사장님한테 또 의뢰할 수 있는 게 일반이죠. 그래서 오 번도 X. 틀린 건 일 번, 아, 옳은 건 일 번이네요. 삼 번입니다.
어, 중개사 법령상 중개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국토교통부 장관은 일반 중개계약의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하고 있지 않다 그랬는데, 일반 중개계약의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하고 있지요. 국장이 표준 서식 정해놨어요. 그걸 꼭 써야 되는 건 아니지만 권장사항으로 돼 있죠. 정해놔 있습니다. 이 번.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한 개공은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 처리 사항을 문서로 의뢰인에게 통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업무 처리 사항을 통지하는 의무는 전속일 때 생기는 의무죠. 일반인 때는 안 생깁니다. 일반하고 전속하고 딱 비교해보면 어, 서면으로 작성할 의무가 있느냐? 전속은 있는데 일반은 없죠. 공개 의무, 정보 공개, 공개 의무가 있느냐? 전속으로 맡았을 때는 공개해야 되죠. 칠 일 내에 공개하도록 돼 있고 안 하면 임등치죠. 일반은 공개 의무가 없죠. 그 다음에 공개사실 통지 의무. 공개했다고 알려주는 거 있잖아요. 전속은 있어요. 지체 없이 통지하도록 돼 있어요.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했을 때는 공개했다고 손님한테 통지할 의무는 없죠. 요게 업무 처리 상황 통지 의무예요. 해야 돼요. 이때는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통지하도록 돼 있어요. 문서로 해야 됩니다. 이거. 또 문서로 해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제 일반은 그런 게 없죠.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 요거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일반은 없습니다. 삼 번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한 개공은 칠 일 내 중개 대상물에 대한 정보를 공개해야 되겠다. 칠 일 내 정보를 공개하는 건 전속일 때 공개하는 거고요. 일반일 때는 공개 의무가 없죠. 사 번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한 개공은 정보를 일간신문에 공개한 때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을 문서로 통지해야 되겠다. 공개했다고 통지할 의무는 전속일 때 있고 일반일 때는 그런 의무가 없죠. 그래서 사 번 X. 일반 중개계약서나 <clears throat> 전속중개계약서에 소속 공인중개사는 서명 및 날인할 의무가 없다 그랬잖아요. 소공은요, 전속중개계약, 일반 중개계약 이게 체결 당사자가 아닙니다. 개공이 당사자예요. 그러니까 소속 공인중개사는 거기다 서명, 날인할 의무가 전혀 없어요. 오 번이 정답이네요. 자, 오 번 문제 갑니다. 백십이 페이지 오 번.
옳은 것은 했습니다. 일 번. 일반 중개계약의 체결은 서면으로 해야 된다. 말로 할 수 있죠. X. 이 번. 일반 중개계약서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 표준, 표준이 되는 서식을 사용해야 된다. 잘 나왔죠? 이거 많이 나왔죠? 이거 X. 꼭 일반 중개계약서를 써야 될 의무 없어요. 삼 번. 의뢰인은 일반 중개계약서에 예정 가격 및 개업공인중개사가 준수해야 될 사항의 기재를 요청할 수 있다. 일반 중개계약서에 필수 기재사항 있잖아요. 일반 중개계약서의 필수 기재사항, 예, 수준이 위험하다고 한다. 그래서 예정 가격, 예정 가격을 기준한 중개보수, 준수할 사항, 위치하고 규모죠. 요 지금 지문에 나와 있는 건 여기 중에서 예정 금액 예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습니까? 준수할 사항이 나왔죠. 이렇게 두 가지가 필수 기재사항 맞습니다. 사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일반 중개계약서의 작성을 요청받은 경우는 개업공인중개사 아, 경우에는 일반 중개계약서를 작성 교부해야 된다. 이거 주의하시고요. 일반 중개계약서의 작성 요청을 개공이 받, 받았다고 해도 꼭 그걸 써줄 의무는 없어요. 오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한 때는 의뢰인에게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 처리 사항을 통지해야 되겠다 그랬습니다. 이 주일에 일 회 이상입니까? 업무 처리 사항 통지할 의무는 없죠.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 처리 사항을 통지해야 될 의무가 생기는 것은 전속일 때 있는 거죠. 일반은 안 생기는 거죠. 아까도 한번 나왔었죠. X예요. 답은 몇 번이냐면 삼 번입니다. 그래서 일반 중개계약까지 이번 시간에 봤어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